안녕하세요. 대성사부티비입니다. 서울 잠실 이십 분 이내로 이동 가능한 농가주택 매매합니다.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 건물 면적은 이십오 평, 용도지역은 일종일반 주거지역이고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매매가는 오억 사천만 원으로 평당 삼백만 원입니다. 잠실과 강남구 차량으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 이동 가능합니다. 새마을운동 시 건축된 구옥으로 현재는 거주하는 주택이 아닙니다. 간단히 수리 후 주말주택으로 이용하거나 재건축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오폐수관로 연결되어 있고 상수도 완비되어 즉시라도 건축 가능합니다. 주말주택으로 이용 시에는 뒤쪽 넓은 텃밭을 이용하여 농작물을 경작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일일생활권인 전원주택용 토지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오억 사천만 원으로 평당 삼백만 원 급매물 토지입니다.